서울 밀각심인당은 2월 25일 오전 원정각 대종사 열반 31주기 추념불사와 열반 30주년 추념집 봉정식을 봉행했습니다. 이날 밀각심인당 주교 증혜 정사는 강도 발언을 통해 원정각 큰 스승님께서는 열반 시에 밖으로는 법신부처요, 안으로는 자성부처라, 눈앞의 상에 의뢰하지 말고 심인을 믿으라는 법문을 설하셨다며 진언행자들은 이 말씀을 깊이 새기고 맑고 밝은 심인을 찾아 진리를 깨치길 바란다고 서원했습니다. 이어 원정각 대종사 유가족인 손열 각자가 진각성사 원정각 대종사 열반 30주년 추념집을 봉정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보은각자는 추념집을 마련하는 데 뜻을 함께하고 힘을 모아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. 원정각 성사님의 뜻을 받들어 진언행자 본연의 모습을 찾기를 서원한다고 전했습니다.